붕붕 달려라 붕섭이.
오랜만에 렌트해서 놀러가니깐 좋당. 그러게. 어, 기름 없네. 기름 넣고 가야겠다. 근데 이 차 주유구가 어디지?
붕붕.
안녕하세요, 붕붕섭입니다. 카메라 고장으로 인해 오늘은 애니메이션으로 진행하고자 하는데요. 여러 차를 운전하다 보면 차량별로 주유구 위치가 달라 당황하셨던 경험 있으시죠? 그렇다면 차량별로 왜 주유구 위치가 다른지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주유구 위치에 관련한 특별한 규정은 없습니다. 다만 배기관과 삼백 밀리미터 이상 떨어져 있어야 한다는 규정은 있는데요. 이는 뜨거운 배기관에 기름이 닿았을 때 일어날 수 있는 화재를 방지하기 위한 규정인데요. 삼백 밀리미터는 삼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실제 자의 크기를 고려했을 때 주유구의 위치에는 크게 영향을 미칠 이유가 없습니다. 주유구 위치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효과적인 설명을 위해 자동차 제조 역사가 긴 독일과 일본 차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주유시 편의성을 위해서인데요. 독일의 경우 우리와 같이 우측 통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도가 우측에 존재하고, 인도에서 기름을 넣거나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바로 출발할 때 편의를 위해 우측에 주유구를 위치시켰습니다. 반대로 좌측 통행을 하는 일본은 주유구가 왼쪽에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주유 도중 화재가 발생했을 때 피난성을 위해서인데요. 독일은 우측 통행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같은 좌핸들, 일본은 반대로 우핸들입니다. 따라서 주유 도중 어떤 원인으로 불이 났을 때 문을 열고 도망가기 쉽도록 반대쪽에 설계한 이유도 있습니다.
붕붕.
그렇다면 왜 우리나라 대표 자동차 회사 H사와 K사는 독일과는 다르게 좌핸들의 좌측 주유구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이 처음 시작될 무렵 기술이 없었던 우리나라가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미쯔비시 자동차에게 기술 이전을 받으며 주유구 위치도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에는 좌핸들의 좌측에 주유구가 존재하게 된 것이죠. 당시에 우리나라 기술자분들이 일본에 가서 참 많이 고생을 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그랬던 회사가 세계 오 위의 자동차 회사가 되고 정작 미쯔비시는 간신히 버티고 있는 거 보면 참 대단하고 자랑스럽기도 합니다. 참고로 R사는 일본의 N사와 동맹을 맺고 있기 때문에 N사의 차를 베이스 모델로 차를 개발한 경우엔 주유구가 좌측에, 본사인 R사를 베이스 모델로 개발한 차들은 우측에 있다는 사실 흥미롭죠? 이젠 왜 차종별로 주유구 위치가 다른지 잘 아실 것 같은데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요즘 환절기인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안전운전 하세요.
섭이섭이 붕섭이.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